동갑내기인 남편과 이 년 정도 사내 연애 후 결혼하게 됐어요. 저는 결혼 전까지 쭉 부모님과 여동생과 함께 살았었고 남편은 대학생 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가족으론 시모와 다섯 살 터울의 누나가 있었어요. 제 결혼 생활은 시모와 시누이 때문에 여러 번 달콩했는데요. 오늘 제가 보내는 사연은 시모 시누이와의 갈등이 가장 극에 달했던 이야기입니다. 사실 결혼 전 두어 번 남편 가족들이 만났을 때부터 아, 이 사람들은 쉽지 않겠다 싶었던 기억이 나요. 시모는 척 보기에도 기가 세고 솔직히 딱히 호감이 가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첫 만남에서부터 이것저것 트집을 잡으며 저를 후려치려는 속셈이 눈에 보였거든요. 서른이라고? 나이가 어리진 않네. 나랑 동갑이잖아, 엄마. 여자랑 남자랑 같니? 여자 나이 서른은 다르다 너. 너희 이제 결혼해 임신하고 애 낳아도 서른하나 서른둘은 돼야 될 텐데 벌써 노산이잖아. 아직 저 건강하고 요즘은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돼도 낳는 사람 많은데요 뭐. 아이고, 변죽은 좋구나. 시모 하나라도 모자라 남편에겐 시누이까지 있었죠. 시누이는 성형외과 상담실장으로 오래 일한 사람인데 그래서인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저를 무슨 성형 상담원 환자 대하듯 하더라고요. 자기 코는 그거 원래 코야? 네, 네, 아무것도 안 한 제 코 맞아요. 어머, 돈 굳었다. 꼭 한 거 같네. 근데 턱이 좀 아쉽다. 어? 살짝만 깎으면 딱 예쁠 것 같은데 너무 나왔다. 여기 앞쪽만 한 몇 미리 깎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생각 없어? 글쎄요. 전 딱히. 아이, 누나, 여기서 무슨 상담해? 그만하지. 예쁜데 살짝 아쉬워서 그러지. 아휴, 누가 지 마누라 될 여자 아니랄까봐 벌써부터 되게 챙기네. 원 동생 무서워서 무슨 말이나 하겠나? 자기 불편해? 나 때문에? 아유, 아니에요. 불편은요. 괜찮습니다. 사실 첫 만남부터 그러는 상대가 안 불편할 리가 없잖아요. 그래도 남편 누나고 시모 시누이가 될 사람들이니 저도 괜찮은 척한 거죠. 그 이후에도 시누이는 절 보며 속 긁는 소리를 자주 해댔답니다. 어머, 올케, 이 가방 작년에 나온 프레디 가방 맞지? 나도 이거 사고 싶었는데 어떻게 샀어? 아, 저번에 저 승진하면서 큰맘 먹고 저한테 선물한 거예요. 제가 명품 가방은 하나도 없었어서. 그렇구나. 그래도 그 코트도 그렇고 나름 안목이 있는데?
시누이는 그렇게 평소에도 제가 뭘 들고 뭘 입는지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제가 비싼 사치품을 하고 다니진 않는지 늘 도끼눈을 뜨고 감시하는 사람처럼 절 보면 꼭 한마디씩 첨언하는 걸 잊지 않았죠. 시모와 시누이는 두 사람은 잘난 아들 남동생이란 이유로 텃세를 부리는 듯 했죠. 저희 친정 형편이 더 나은 편이라 집 살 때도 저희 집에서 보태주시다 보니 신혼 땐 그나마 더 잘난 척은 못하고 별말 않긴 했지만요. 처음 제가 결혼했을 당시만 해도 시누이는 이혼하고 혼자 오피스텔에 살고 있었어요. 가족들 생일이나 명절 정도에만 시누이를 만났죠. 그럴 땐 시모가 사는 집에 와 다 같이 모이곤 했으니까요. 그 즈음까진 견딜 수 있었죠. 가끔 만나는 거니 마음 좀 먹고 가서 몇 시간 참고 오면 됐고요. 하지만 결혼 오 년 차쯤 시누이가 시모가 사는 집에 들어와 둘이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제겐 어마어마한 스트레스가 시작됐습니다. 며느리가 있으면 뭐해. 며느리 있어봐야 우리 엄마 생전 챙기길 하나. 그러니 나라도 들어가 같이 살면서 챙겨야지. 얘는 딸이랑 며느리랑 같아. 나도 그런 기대 안 한다. 딸 같은 며느리란 게 있을 수가 없지. 자기 엄마처럼 진심으로 챙기고 모시고 그러지도 않고. 너 들으란 소리는 아니다. 알지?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야. 그렇게 둘이 한 집에 붙어 살기 시작하면서 점점 쿵짝이 맞아서는 제 흉보는 걸 취미로 삼기로 했나 봐요. 같이 모이는 자리만 생기면 점점 타박이 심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시가에 다녀오면 남편과 싸우고 다투게 되기도 했고요. 저를 못 잡아먹어 안달이던 시누이는 제가 둘째를 막 임신했을 무렵 심지어 시모와 본인이 사는 집의 월세까지 저희에게 요구하기에 이르렀죠. 내가 얘랑 다섯 살 차이가 나잖아. 어른 돼서야 다섯 살이 아무것도 아니지만 어릴 땐 하늘과 땅 차이지. 내가 얘 기저귀 갈아줘 업어 키우다시피 했잖아. 너 그런 것도 다 까먹었지? 사람이 은혜를 입었으면 갚을 줄도 알아야 하는 건데. 솔직히 먼저 돈 벌어 사회 나간 누나 아님 네가 대학은 어떻게 갔겠어? 안 그래? 난 사 년 내내 장학금만 받아서 다녔는데 뭐. 오히려 나야말로 누나. 아니다. 됐어. 아무튼 지금 나 엄마랑 둘이 사는데 월세라도 좀 보태 너. 월세라니. 이 집 전세였잖아. 갑자기 웬 월세야?
왜긴 왜야. 너희 아니다. 그냥 그렇게 됐다. 그러니 너희도 좀 보태라. 시모와 시누이는 어쩐지 제 눈치를 살피며 뭔가를 숨기는 듯 했어요. 제가 부엌에서 설거지하는 동안 자기들끼리 속닥거리는 것 같길래 나중에는 집에 와 남편에게 물었죠. 아까 그 얘기 뭐야? 전세가 갑자기 왜 월세가 된 거래? 아가씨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지? 아니 그게 사실 누나가 카드빚이 좀 많나 봐. 이혼하면서 위자료도 누나가 물어준 것 같고 우리 누나 하고 다니는 거 봐. 성형외과 일하면서 대충 입고 다니면 안 된다고 매달 새 구두에 명품 가방에. 그래서 오피스텔에서도 보증금 다 까먹고 쫓겨난 거고 우리 엄마도 보증금 빼서 누나 빚 갚아주느라 썼고 그래서 월세로 전환했다 하더라고. 너한테 절대로 말하지 말라 했으니까 너도 모른 척해. 알겠지? 그래서 그 월세를 우리더러 내놔. 아가씨는 뭐하고? 아니, 누나도 버는데 지금 버는 족족 대출금으로 나가니까. 아유 어쩌겠어. 딴 사람도 아니고 가족인데 빚 갚을 때까지만 우리가 좀 도와주자. 어? 누나 혼자 그러면 또 모르겠지만 우리 엄마도 같이 사는 거잖아. 당신이 좀 이해해주라. 미안해. 알겠어. 일단 알겠는데 그럼 대신 당신 집 가는 거 이제 나 그만하고 싶어. 웬만하면 밖에서 봤으면 좋겠어. 생일도 웬만하면 그냥 밖에서 밥이나 먹고 헤어지면 좋잖아. 신혼 초보다 어째 날이 가면 갈수록 시어머니 시누이 노릇을 하려고 드는지. 그래도 우리 엄마 생신은 집에 가서 미역국이라도 끓여드리는 게 도리잖아. 그럼 월세 내지 마. 이미 어머니 용돈 드리고 있고 우리 할 만큼 하고 있어. 그건 도리 아니야? 심지어 우리 집 사는 거 도와주신 건 우리 부모님인데 우리 부모님한테 용돈 한 푼 안 드리고 있잖아. 두 분 괜찮다고 너희나 잘 살라고 하셔서 그건 알지? 그리고 나 지금 임신 초기야. 더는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 알았어. 내 생각이 짧았다. 우리 아기가 우선이지. 그럼 그렇게 하자. 앞으로는 웬만하면 집까진 가지 말자고. 그렇게 그 해부터는 시모의 생일도 밖에서 간단히 밥 먹는 걸로 대체하기 시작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불만이 많았는지 모이기만 하면 꼬투리를 잡고 빈정댔어요. 둘째 임신 칠 개월 무렵 시누이 생일이라 밖에서 같이 밥을 먹기로 했는데 저와 남편은 케이크와 이십만 원 정도의 향수를 선물로 사갔죠. 향수는 원래 시누이가 늘 뿌리던 향으로 골랐고요. 생일 축하드려요, 형님. 별거 아니지만 선물이에요.
어머, 진짜 별거 아니네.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 얼굴 굳기는. 에휴, 대기업 다니는 올케한테 무슨 선물을 받나 친구들이 궁금해하던데 생각보다 별거 없다고 말해줘야겠다. 말을 꼭 그렇게 하는 거 봐. 뭐 이렇게 뻔뻔하냐 사람이. 뭐? 너 지금 네 마누라 편드냐? 아, 편드는 게 아니라. 아휴, 농담도 못하니 너희 둘 다 진짜 사람 이상하게 좀 만들지 마. 농담이야, 농담. 두 사람이 사는 월세까지 우리가 백만 원씩이나 내주는 마당에 무슨 염치로 저러나 싶을 만큼 시누이는 정말 뻔뻔하고 사치스러운 사람이었어요. 저나 남편이 정색을 하고 들면 살살 웃으며 농담인데 왜 정색하고 그러냐고 약을 올렸고요. 그나저나 두 달 있으면 내 생일인데 너희들 또 밖에서 대충 때울 생각이니? 어머니, 뭐 밖에서 한다고 대충인가요? 저희가 또 더 좋은 곳에서 예약해서 대접할 건데요. 그래봐야 바깥 음식이지 뭐. 참, 왜 우리 개모임에 정자 옆편에 있잖아? 왜, 너도 알지? 정자 아줌마 알지? 그 아줌마가 왜? 그 옆편네도 며느리 대기업 다니는데 이번에 저희 시어머니 생일이라고 명품백에 유럽 여행까지 보내줬다지 뭐냐. 참 며느리 잘도 말년에 무슨 복인지 팔자에도 없는 유럽에 다 가고 말이야. 어머 진짜? 올케, 올케도 우리 엄마 여행 좀 보내드려. 네? 아니 저희가 그럴 돈이 어딨어요 형님. 어머 또 정색하는 것 좀 봐. 대기업 과장 연봉 얼마인지 내가 뻔히 다 아는데 너무 내숭 깐다 자기. 우리 엄마가 정훈이 키워서 좋은 대학 보내고 대기업까지 들여보내 결혼시키느라 고생고생 하셨는데 그 정도는 며느리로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자기가 정 사정 안 되면 내가 모시고 갔다 올게. 그게 모시고 가는 거야? 누나가 자기 좋으려고 얹혀가는 거지. 뭐? 너 죽을래? 내가 며느리 할 일 대신해서 엄마 모시고 사는 걸 감지덕지인 줄 알아 너희는. 요즘 며느리들이 오히려 더 상전이라니까. 형님, 제가 무슨 상전이에요. 형님 과일 깎아 대령하고 수발드는 상전이 어딨나요? 어머 올케, 지금 비꼬는 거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비꼬다뇨. 저도 농담한 거예요. 형님 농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요.
지금 임신해서 내가 봐준다 봐줘. 김정인 진짜 인간 많이 됐다. 옛날 내 승질 같았음 절대 저런 꼴 못 보고 넘어갔을 텐데. 누나, 승질 더럽다고 광고하는 거야 지금? 작작해라 너. 네 마누라 앞에서 망신 더 당하기 싫으면. 아이 낳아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임신 칠 개월쯤 되면 배도 불러오고 전 특히나 배가 많이 나온 편이라 거동하고 돌아눕는 것도 한창 힘들고 숨쉬기도 어려울 때였거든요. 근데 제 몸 상태에 대해 걱정하거나 안부를 물어보기는커녕 자기들 여행 타령이나 해대는 게 어찌나 기가 차던지요. 그날도 몸이 너무 힘들어서 남편에게 좀 짜증을 부렸던 터라 남편이 제 눈치를 보며 시누이 말을 차단하려고 했죠. 하지만 그래도 두 사람은 전혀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빈정대며 값비싼 선물을 종용했습니다. 뭐 굳이 말 안 해도 우리 돈 잘 버는 며느리가 알아서 잘해주겠지. 이제 집에서 생일해주지도 않는데 대신 돈으로라도 해주지 않겠어? 그래, 센스가 있으면 해주겠지. 한번 기다려보자고. 얼마나 센스가 있나. 결국 그날도 돌아오는 길에 남편과 다퉜어요. 진짜 너무들 하신다. 당신 어머니랑 누나 어떻게 우리 애 어떤지 한 번을 안 물어보셔? 그러면서 그렇게 대놓고 선물이나 바라시고 진짜 뻔뻔하신 것도 정도가 있지. 너무한다 너무해. 미안해. 당신이 좀 이해해. 당신은 그 말밖에 할 줄 모르지. 매번 당신이 건성으로 사과하고 나만 이해하고 그럼 되는 거야? 두 분은 전혀 바뀔 생각도 없는데. 두 사람은 두 사람대로 살아온 방식이 있고 그걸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꾸겠어. 그걸 말이라고 해? 그럼 난 계속 이렇게 당하고만 살란 소리야? 아니, 그런 말은 당연히 아니지. 내가 두 사람한테 다시 말해둘게. 당신 임신해서 가뜩이나 힘든데 더 신경 쓰게 하지 말라고. 두 사람도 문제지만 당신도 문제야. 중간에서 그렇게 다리 역할을 못해서 어떡하자는 거야. 아, 내가 뭐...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우리 애 나오면 우리 엄마가 도와주시기로 했다니까. 아까 어머니 얘기하시는 거 들었어? 그래, 당연히 친정엄마가 도와야지. 그게 너도 마음 편하지 않겠냐? 그러시는 거. 돈은 매달 꼬박꼬박 받아가시면서 아휴, 얘기하려니까 또 스트레스 받는다. 내가 제대로 말할 테니까 이제 그 생각은 하지 마. 얼른 쉬어. 어? 그렇게 시누이 생일 모임에 다녀온 지 두 달쯤 지났을 무렵 시모의 생일이 다가오고 있었는데 저는 이미 그 시기 만삭이었어요. 그리고 시모와 시누이는 여전히 제 속을 긁어대고 있었죠. 남편이 몇 번은 말은 했지만 여간 강성인 인간들이 아니라 바뀌질 않더라고요.
올케도 들어서 대충 알고 있지? 나 빚 있는 거. 그래서 쇼핑하기가 어려워 요새. 근데 나 쇼핑 아니면 스트레스 풀 데도 없고 비싼 거 사달라고 안 할 테니까. 나 원피스만 하나만 사줘라. 내가 나중에 빚 갚고 나면 몇 배로 갚아줄게. 어? 시누이는 돈이 없어 쇼핑을 못하니 저에게 이것저것 요구하기 바빴고 시모는 그 옆에서 또 열심히 숟가락을 얹어댔죠. 너희 시누이 철없다 생각 말어. 얘가 그래도 어린 나이부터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해서 집을 일으켰는데 공부도 더 안 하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돈 벌기 시작해서 집안 살림에 보태고 정훈이 얘 학비에도 보태고 그러니 너 시누이 전혀 돈 잡아먹는 년 그렇게 꽁하지 말고 우리 형님이 우리 남편 키워주느라 고생 많았구나. 내가 이제라도 은혜를 갚아야지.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거다. 그러니 더 잘해야지 하고 알았지? 어머니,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효도는 셀프라고요. 남편이 키워주신 어머님한테 잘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요. 그걸 자꾸 저한테 요구하시면 저는 좀 삐뚤어진 마음이 들 수밖에 없어요. 어머니 생각하기에도 그렇지 않으세요? 뭐야? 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래서 네 남편 애미는 애미도 아니다 이거야? 그런 말이 아니라 사실 저도 저 나름대로 할 만큼 했고 또 하고 있는데 어머님이랑 형님은 늘 원하기만 하니까요. 얘 말하는 것 좀 봐라. 기가 차서 원. 겉봐, 요즘 애들 무섭다니까. 무슨 말을 못해. 우리가 뭐 집을 사달랬니 차를 사달랬니? 남들 다 아는 효도하라는 말을 이렇게 고깝게 듣는 것도 좀 봐. 누가 보면 우리가 뭐 말도 안 되는 요구라도 한 줄 알겠네. 너 내 생일이 바로 다음 주 코앞이다. 그럼 내 생일 때도 못 하나 안 사올 작정이었냐? 그 얘기가 왜 나와요, 어머니? 제가 생신 언제 안 챙겨드린 적 있어요? 언제는 되게 잘 챙겨준 것처럼 얘기하는구나. 내가 미역국 한 그릇 못 얻어먹은 게 몇 년인데 내가 어디 나가면 쪽팔려서 얘기도 못해요. 그러게 말이야. 엄마 계모임 아줌마들 며느리들은 다 효부들이잖아. 그치? 왜 아니래니? 그러니 더 비교가 되지. 아무튼 너 이번 생일에는 명품 가방이나 하나 사다오. 엄마만? 나도 같이 하나 사줘. 내가 너 대신 몇 년 동안 엄마랑 같이 살며 며느리 노릇 대신하고 있잖아.
이제는 대놓고 품목까지 정해 내놓으라고 하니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더 열받는 건 남편의 태도였어요. 남편은 대놓고 시가 편에 들지 않았지만 결국 결론은 들어보면 늘 저더러 이해하라는 거였어요. 시가가 저런 건 어쩔 수 없으니 네가 좀 이해해라. 결국 늘 그 소리였죠. 그래, 어머니는 그렇다 쳐. 백 번 양보해서 명품백 하나 큰맘 먹고 사드린다 쳐. 근데 내가 형님 것까지 왜? 대체 왜 그래야 돼? 아, 그래, 좀 너무한 거 알아. 근데 당신도 전혀 마음이 없는 거 아니고 기왕 하기로 생각하는 거면 그냥 두 개 사서 주면 안 돼? 우리 누나도 솔직히 좀 불쌍하기도 하고. 뭐? 불쌍해? 당신 누나가 불쌍해? 난 내가 더 불쌍해. 어쩌다 없는 집에 시집와서 내가 이 꼴을 당하는지. 뭐? 당신 지금 말 다 했어? 없는 집? 지금 우리 집이 거지라 그렇단 거야? 누가 거지래? 그래, 당신도 그렇게 생각할 만큼 두 사람이 거지 심보인 건 알겠어? 나만 보면 뭐 사내라 저거 사내라 이거 사내라 하는데 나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미치겠다고. 제발 진정 좀 해. 이게 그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알겠으니까 제발 진정 좀 하라고. 애가 듣겠어. 애 듣는 게 싫으면 잘 좀 해. 그러니까. 우리 엄마랑 누나가 너무한 거 나도 알아. 근데 어차피 그런 사람들이니까 그냥 좀 그러려니 하고 살면 안 돼? 나도 그냥 그렇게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당신도. 당신은 그게 가능한지 몰라도 난 아니야. 당신은 당신 가족이니까 미혼하고 오나 정들었을지 몰라도 난 그런 감정 하나도 없다고. 내가 지금껏 당한 세월이 얼만데 뭐가 예쁘다고 가방을 사다 바쳐 바치게. 절대 그럴 일 없으니까 당신도 분명히 해도. 그동안 시누이한테 타박 들은 세월이 얼만데 전 절대 못한다고 엄포를 놓았고 시누이는 그 얘기를 전해 듣고선 저를 더 긁어대기 시작했어요. 저희 집에도 찾아오고 심지어 저와 남편이 다니는 회사까지 찾아왔죠. 전 출산 예정일 이 주 전부터 휴가를 내기로 했던 터라 그 전까지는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휴가 내기 며칠 전 시누이를 만나고 들어와 근무를 하는 도중 갑자기 배가 아프고 눈앞이 하얘지더라고요.